오늘은 세비야에서 론다에 다녀왔습니다. 이곳 스페인은 낮에는 햇살이 뜨겁지만 그늘에서는 시원합니다. 아침 저녁은 춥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온도 체크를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. 화장실에 가려면 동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식당이나 커피숍 이런 곳을 이용하면 좋습니다. 아찔한 낭떠러지 위에서 다리를 보면 떨어질 것 같습니다.
밑에 물이 흘러.
조심조심.
누에보다리. 잘 안 나오더라, 이렇게 찍으면. 아까 성당인가 있습니다. 음식점. 아, 밑에 내려가야죠. 이렇게 멋있는 다리 밑에 모습이 보입니다. 와.
조심해요.
알았어. 너무 아름다운 다리. 나는 그만 찍어도 돼. 다른 길이 있어서 위험할 것 같지만 내려갑니다. 다리가 보입니다.
다리를. 아,
음악이 점점 성의가 없어진 것 같다.
그래, 아니야. 우리가 모르는 음악이어서 그래.
이게 다 모자 같은 거는.
응, 응. 소꼬리탕 먹으러 식당에 왔어. 여기는 먹걸 먹는 론다
여행 소식도 전할게요. 감사합니다.